안녕하세요. 아, 오늘 회귀분석 같이 하겠습니다. 먼저 복귀부터 먼저 하고 갈게요. 아, 지난주 성적이죠? 아, 지난주는 삼 점 오 수가 나왔어요. 이렇게 세 개하고 보너스 볼. 아, 그럼 오늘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 오늘 할 것은 천 회계예요. 천 회계라는 것은 여기를 기준했을 때 천 회전 당첨번호, 여기를 기준했을 때도 천 회전 당첨번호인 거죠. 아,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여기 삼 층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자리죠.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삼을 다 더해줄게요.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수식을 잘 봐주세요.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을 해줍니다. 네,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삼을 더해준 게 돼요. 계산 정확하죠? 여기다 삼을 더해주면 육. 그런 다음에 이것을 뚝 당겨줍니다. 그럼 여기다가 다 삼을 더해준 게 돼요. 여기도 삼 더해주고 여기도 삼 더해주고 그 결과가 여기에 나온 겁니다. 여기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기다가 삼을 더하면 삼십일 계산 맞죠? 그러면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회차죠? 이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역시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을 해줍니다. 네, 그렇죠. 당겨주고요. 여기는 사십오 빼줘야겠죠. 사십오 빼면 일이 된다. 네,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일 회차죠. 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을 해줍니다. 이렇게 똑같이요. 당겨주고요. 여긴 사십오 빼줘야겠죠. 사십오 빼면 이가 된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 회차 지난주죠.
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삼십칠 번도 나왔습니다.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을 해줍니다. 그렇죠? 당겨주고요. 여긴 다 사십오 빼줘야겠죠. 사십오 빼면 여기는 일, 여기는 삼이 됩니다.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까만색 글씨요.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아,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색깔 지우고요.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이 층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자리죠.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다 십육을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육을 해줍니다. 그렇죠. 당겨주고요. 여긴 사십오 빼줘야겠죠. 사십오 빼면 여기는 십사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회차죠. 삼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육을 해줍니다. 이렇게 똑같이요. 당겨주고요. 아, 그럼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일 회차죠. 삼십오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육을 해줍니다. 아, 당겨주고요. 여긴 다 사십오 빼줘야겠죠. 빼기 사십오 당겨줍니다. 아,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이 회차 지난주죠.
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이십팔 번도 나왔습니다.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육을 해줍니다. 아, 그렇죠. 당겨주고요. 여긴 다 사십오 빼줄게요. 빼기 사십오. 아, 당겨줍니다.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여기 까만색 것이요. 아, 다음 아, 회귀분석 두 개 다 했죠. 아, 그럼 이번에는 보디가드를 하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고요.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삼 층에 십구 번 한번 봐주세요. 삼 층에 십구 번 이 자리죠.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이십팔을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팔을 해줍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이십팔을 더해준 게 돼요. 그 계산 정확하죠? 여기다 이십팔을 더해주면 삼십일. 그런 다음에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 그러면 여기는 삼십, 여기는 삼십이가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 회차죠? 삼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여기 그냥 복붙하겠습니다. 복사해서 붙여넣기. 아, 그럼 제가 여기 숫자를 복사한 게 아니고요. 제가 좀 아까 수식 입력했죠. 아, 이거요. 아, 이것을 복사한 겁니다. 아, 이게 뭐냐면 여기 노란 색깔 번호에다가 이십팔을 더해주고 있죠. 아, 이걸 복사한 거예요. 예, 볼까요? 역시 수식이 나오고 있죠. 역시 노란 색깔 번호에다가 이십팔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아, 계산 정확하죠? 여기다 이십팔을 더해주면 삼십육. 여기서도 양쪽 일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 그럼 여기 삼십오, 여기는 삼십칠이 됩니다. 아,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일 회차죠? 삼십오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여기도 그냥 복붙하겠습니다.
사십이죠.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삼십구, 여기는 사십일이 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지난주죠. 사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 여기 사십오 빼줘야겠죠. 사십오 빼면은 구가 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러면 여기는 팔, 여기는 십이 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번 주 예상번호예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다음 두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고요. 회차도 나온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삼 층에 삼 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삼 층에 삼 구면 이 자리죠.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이번에는 다 삼십육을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육을 해줍니다. 그렇죠. 사십오까지 다 빼고 가겠습니다. 빼기 사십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칠, 여기는 구가 됩니다. 아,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 회차죠. 여기 칠 번이 나왔습니다. 아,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 십구, 여기는 이십일이 됩니다. 아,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일 회차죠. 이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여기는 이십, 여기는 이십이가 됩니다. 아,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아, 지난주죠. 이십이 번 여기 보너스 블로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
십구죠. 여기를 한번 해보세요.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죠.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다음 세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여기 색깔 지우고요. 여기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일 층에 오 구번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오 구번 이 자리죠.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다 이십구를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이십구를 해준다. 그렇죠? 사십오까지 빼고 갈게요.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 이십, 여기는 이십이가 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 회차죠? 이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여기는 십일, 여기는 십삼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일 회차죠? 십일, 십이 이렇게 두 개 나왔어요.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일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이, 여기는 사가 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이 회차 지난주죠. 여기 이 번이 나왔습니다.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 이거죠. 아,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아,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아, 거기다 적어 놓을게요. 어, 다음, 어, 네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고요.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삼 층에 삼 구번 한번 봐주세요. 삼 층에 삼 구번 이 자리죠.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삼십칠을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삼십칠을 해줍니다. 그렇죠? 사십까지 다 빼고 갈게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를 둘게요. 두 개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칠, 여기는 십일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사십 회차죠? 칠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십구, 여기는 이십삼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사십일 회차죠? 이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다음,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일, 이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 이십, 여기는 이십사가 됩니다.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지난주죠. 여기 보너스 블록 하나 나왔어요. 어, 다음, 어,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그냥 복붙할게요. <coughs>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아, 그러면 여기는 십팔, 여기는 이십이가 됩니다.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어, 다음, 어, 다섯 번째 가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고요. 회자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 층에 칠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층에 칠구는 여기 이 자리죠. 여기 보너스 볼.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에다가 아, 이번에는 다 십팔을 다 더해줄게요. 아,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팔을 해줍니다. 그렇죠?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는 이십구, 여기는 삼십삼이 됩니다. 아, 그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오겠는지. 사십 회차죠? 삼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이십구 번도 나왔죠. 어, 다음, 그냥 복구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 이십사, 여기는 이십팔이 됩니다. 보겠습니다. 여기서 번호가 나오겠는지. 사십일 회차죠.
이십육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어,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 그럼 여기 십팔, 여기는 이십이가 된다. 아, 볼게요. 여기서 번호가 나오고 있는지. 사십이 회차 지난주죠. 여기 보너스 블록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아, 그냥 복붙할게요. 삼십칠이죠. 아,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 양쪽에 이 차이 나는 번호죠. 아, 두 개 차이 나는 번호. 아, 잘 안 되시면 밑에 댓글 보시면 됩니다. 아, 거기다가 적어 놓을게요. 어, 다음, 어, 보디가드는 다섯 개 다 했죠. 아, 그럼 이번에는 구분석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지우고요. 여기 색깔 지우고요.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이번에는 여기 칠, 구 번호 한번 봐주세요. 이 자리죠. 이 자리 여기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다 구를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구를 해줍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쭉 당겨주고요. 그럼 여기다가 다 구를 더해준 게 돼요. 그 결과가 여기에 나온 겁니다. 그럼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 회차죠. 이십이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볼게요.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사십일 회차죠. 십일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 아, 여기서도 번호가 나온 게 있는지 보겠습니다. 사십이 회차 지난주죠. 이십팔 번 여기 하나 나왔어요. 아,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입니다. 여기도 그냥 복붙할게요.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죠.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번 주에 한 수 또는 두 수 이렇게 나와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기도 이번 주 예상 번호예요. 아, 이번 주에 해당되는 번호입니다.
아, 다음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 역시 끝으로 끝내겠습니다. 여기 지우고요. 색깔 지우고요. 회차란 것도 다 지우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일 층에 오 구번 한번 봐주세요. 일 층에 오 구면 이 자리죠. 이 자리 색깔 표시하겠습니다. 아, 그럼 여기에다가 아, 이번에는 다 십팔을 다 더해줄게요. 역시 수식을 활용하겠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더하기 십팔을 해준다. 그렇죠? 사십오까지 다 빼고 갈게요. 빼기 사십오. 영 끝이죠? 영 끝 나왔나 한번 볼게요. 사십 회차죠? 영 끝 나왔습니다. 아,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일이죠? 일 끝 나왔나 한번 볼게요. 사십일 회차죠? 일 끝 나왔습니다. 두 개 나왔어요. 어, 다음, 아, 그냥 복붙합니다. 이거죠? 아, 칠 끝 나왔나 한번 볼게요. 사십이 회차 지난주 칠 끝 나왔습니다. 어, 다음, 아, 드디어 이번 주죠. 여기도 그냥 복붙합니다. 십오죠. 아, 그래요. 이번 주에는 오 코스가 나오지 않을까, 아, 그렇게 예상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오 코스 예상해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